안녕하세요. 저는 올해 삼십 대 후반의 남자입니다. 저는 얼마 전 믿었던 사람에게 받았던 고통이 너무 커서 맨정신으로 살아가기 너무 힘이 드네요. 세상이 이렇게 좁았다는 걸 이제 와서 뼈저리게 느낍니다. 어떻게 저는 이 충격적인 사실을 이제서야 알았을까요? 여러분도 제 이야기를 들으시고 다들 기겁하실 게 분명할 것 같습니다. 저는 외동아들로 자라왔고 그닥 좋지 않은 가정 환경에서 컸어요. 부모님은 매일같이 싸우셨고 저는 가족들과 대화도 많이 하지 않았죠. 왜 싸우는지 원인은 알지 못했지만 항상 집에는 물건을 집어던지고 비명을 지르는 소리로 가득했습니다. 어렸을 때부터 그렇게 살아왔어서 다른 집도 다 그렇게 사는 줄 알았어요. 그런데 학교에 가니 친구들 집은 다 평화롭고 살기 좋아 보이는 겁니다. 그때부터 무언가 잘못됐다는 것을 느꼈고 집에서 탈출하고 싶었습니다. 학교를 마치고 집에 들어가는 것도 싫었고 형제도 없으니 같이 우울함을 달랠 사람도 없었어요. 항상 어머니가 이혼하자고 노래를 부르셨고 아버지는 안 된다며 아들 생각하라고 어머니를 말리셨죠. 도대체 왜 싸우는 건지 이유를 물어봐도 두 분은 절대 말을 하지 않았습니다. 너무 답답하고 속에 천불이 날 것 같았죠. 어머니는 몇 년 동안 정신과 병원도 다니시면서 우울증 약도 드셨어요. 차라리 이혼을 해서 집이 조금 더 조용해지길 바랄 정도였습니다. 이제 제가 성인이 되고 취업을 하니까 점점 집안이 조용해지더라고요. 두 분 다 나이가 드셔서 화를 낼 힘이 없으신 건진 모르겠지만 사이도 좋아지시고 다른 집 가족들처럼 웃고 떠드는 집이 되었죠. 제가 아들이다 보니까 애교 부리고 이런 걸 전혀 못해요. 그런데도 부모님이 사이가 좋으시니 저도 대화에 자연스럽게 낄 수 있겠더군요. 저희 가족은 이제서야 화목한 분위기가 되었고 다른 집처럼 한 식탁에 앉아 밥도 먹을 수 있게 되었습니다. 솔직히 갑자기 이렇게 부모님께서 사이가 좋아지신 게 조금 의문이었어요. 대체 무슨 이유 때문에 그렇게 싸우신 건지 묻고 싶었지만 부모님의 아픈 추억을 억지로 꺼내는 기분이라 꾹 참았습니다. 그리고 왠지 모르게 제가 알면 안 될 것 같은 기분도 들었고요. 아버지는 애처가셨고 어머니밖에 모르셨습니다. 어딜 가든 어머니를 데리고 함께 갔고 오히려 제가 소외감을 느낄 정도였죠. 어머니는 부끄러워하시면서도 아버지를 잘 따라다니셨습니다. 주위에서 저희 부모님의 사이를 보고 많이 부러워하셨죠. 아무도 이런 과거가 있었던 집안인 줄 모르십니다. 저도 몰랐고 부모님만 아시는 일이었죠.
아무튼 저는 그렇게 어른이 되었고 평범한 회사원이 되었습니다. 저는 일도 열심히 하고 틈틈이 가족들에게 용돈도 주는 그런 아들이 되었죠. 어렸을 때 효도를 많이 못했으니 지금이라도 많이 드리고 싶은 마음이었습니다. 제가 이십 대 후반이 되니까 점점 결혼하는 사람도 많아지더라고요. 어렸을 때 부모님이 살벌하게 싸우시는 모습을 보고 절대 제 인생에는 결혼 따윈 없을 거라고 못을 박았습니다. 그런데 또 사람 마음이라는 게 원하는 대로 안 되잖아요. 그때 마침 저는 만나던 여자친구도 있었습니다. 여자친구와는 정말 운명적으로 만났어요. 사람들이 우스갯소리로 세 번의 마음이 일치하면 결혼을 해야 한다고 하지 않습니까? 그런데 저와 여자친구는 세 번 이상으로 마음이 통한 적이 정말 많아요. 제가 예전에 길에 떨어진 지갑의 주인을 찾아줬는데 그게 여자친구였습니다. 그런데 그걸로 끝이 아니죠. 단순한 일회성 만남인 줄 알았는데 그 뒤로 두 번이나 우연히 더 만났습니다. 두 번째는 저 혼자 제주도로 여행을 간 적이 있었는데 거기서 우연히 같은 숙소였어요. 제가 묵은 숙소는 게스트하우스였는데 거기서 묵은 사람들과 같이 저녁을 먹는데 낯익은 사람이 있는 겁니다. 너무 기억이 안 나서 몇 시간 동안 생각해냈고 결국 그때 제가 지갑을 찾아준 여자였죠. 그 여자도 제가 이제서야 기억에 났는지 정말 세상에 이런 우연이 있냐며 놀라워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정말 소름이 끼칠 정도로 우연히 만난 적이 있어요. 저희는 게스트하우스에서도 여행을 전혀 같이 다니지도 않았고 스쳐 지나갈 때마다 눈인사만 나누는 사이였습니다. 그런데 정말 우연하게도 여행을 다 끝마치고 집에 돌아가는 날짜와 비행기 시간까지 똑같은 거예요. 솔직히 마음속으로 그 여자가 스토킹을 하는 건가 라고 생각도 했습니다. 그 여자도 제주도에 혼자 왔었고 저도 제주도에 혼자 여행 온 거였어요. 그리고 같이 나가서 공항까지 갔죠. 당연히 비행기를 타는 곳과 내리는 공항이 다를 줄 알았는데 이게 무슨 일인가요? 저와 그 여자는 같은 비행기를 탔고 인천공항에서 내려 같은 동네로 갔습니다. 정말 온몸에 소름이 돋지 않나요? 그 여자와 저는 서로 놀라면서 세상에 이런 일이 있냐고 웃었고 이건 심상치 않은 우연이라고 느껴 연락처를 주고받아 간간히 연락을 하면서 지내는 사이가 되었습니다. 정말 지금 생각해도 대단한 우연이었던 것 같아요. 그 여자와 저는 그렇게 친해졌고 동네 친구에서 결국 여자친구가 되었습니다. 그런데 점점 친해질수록 그 여자와 정말 소름 끼치게 잘 맞았어요. 생각하는 가치관과 대화 코드까지 모든 게 다 말이죠. 저를 여자로 만들면 제 여자친구가 될 정도로 말입니다.
저와 여자친구는 서로가 운명이라고 확신하고 있었어요. 여자친구도 있었고 결혼 적령기이기도 하니 이제 결혼에 대해 점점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저희는 결혼을 하기 위해서 양가 부모님께 먼저 인사를 드리기로 결정했어요. 저는 저희 부모님께 여자친구 사진을 보여주면서 결혼하기로 했다고 하니 너무 좋아하시더군요. 오랜 기간 동안 연애를 했어서 저희가 결혼할 걸 알고 계시더라고요. 얼마 지나지 않아 여자친구를 저희 집에 데려와 같이 식사를 가졌습니다. 저희 부모님은 애교 없고 무덤덤한 아들만 키우다가 이렇게 예쁘고 싹싹한 딸이 집에 들어와서 좋다고 하더라고요. 오히려 자기네들은 아들이 필요 없다면서 며느리 말고 딸 해주면 안 되냐고까지 했습니다. 벌써부터 저보다 여자친구가 더 좋다고 난리셨죠. 식사 자리 내내 분위기가 너무 좋았고 결혼 허락은 당연히 받은 채로 헤어졌습니다. 저도 여자친구 집에 가서 인사를 드렸어요. 여자친구는 태어날 때부터 아버님이 안 계셨다고 해요. 집에는 어머님뿐이었기에 제가 사위가 된다고 하시니 좋아하셨죠. 저도 예비 장모님이 너무 잘 대해주셔서 얼른 결혼하고 싶을 정도였습니다. 여자친구와 저는 결혼 허락을 받고 얼마 지나지 않아 상견례 자리를 잡았어요. 얼른 결혼을 하고 싶었거든요. 그래서 얼마 지나지 않아 양가 부모님을 한자리에서 뵐 수 있는 상견례 자리를 마련했습니다. 아직 상견례 날이 되지도 않았는데 저희 부모님은 벌써부터 기대를 하시더군요. 저희 부모님도 여자친구 어머니를 너무 뵙고 싶다며 얼마나 교육을 잘하셨길래 여자친구가 이렇게 예의 바르고 싹싹하냐며 정말 칭찬을 아끼지 않으셨습니다. 엄마 혼자서 아이 하나를 키우기 엄청 힘들다고 하면서 말이죠. 그렇게 상견례 날이 되었고 저희는 조용한 한 식당에서 양가 부모님을 마주보고 앉았죠. 원래 저희 부모님 성격이라면 여자친구 어머니한테 질문을 엄청 많이 하셨을 거예요. 그리고 오기 전부터 칭찬을 입에 달고 오셔서 만나면 저희 부모님 성격에 여자친구 어머님이 많이 힘들 것 같다고 생각했죠. 어머니가 워낙 흥이 많으셔서 여자친구 어머니에게 이리저리 칭찬의 말을 아끼지 않을 거라고 예상했습니다. 당연히 시끄럽고 정신없는 상견례 자리가 될 것으로 기대했는데 예상과 다르게 정반대였어요. 어머니는 여자친구의 어머님이 들어오시기 전까지 신이 나셔서 어떤 말을 먼저 해야 할지 고민을 하고 계셨는데 여자친구와 여자친구 어머님이 문을 열고 들어오시자마자 저희 부모님의 표정이 돌처럼 굳어졌습니다. 그리고 여자친구 어머님도 저희 부모님과 눈이 마주치시고는 얼어버리셨죠.
저와 여자친구는 이 상황이 너무 당황스러웠고 어떻게든 분위기를 풀어보려고 했습니다. 그런데 어른들은 식사가 나올 때까지 한마디도 나누지 않으셨습니다. 서로 마음에 들지 않으신 건가 싶었죠. 상견례 자리는 분위기가 얼음장처럼 차가웠고 싸했어요. 결혼에 대한 이야기는 아무도 하지 않았죠. 저와 여자친구는 서로 눈치를 보면서 어떻게 해야 할지 막막했습니다. 분위기를 풀어보려고 시답지 않은 말을 꺼내도 아무도 듣질 않더군요. 밥이 코로 들어가는지 입으로 들어가는지 모르겠었고 체할 것 같았습니다. 결국 저희 어머니가 밥도 다 드시지 않고 자리를 박차고 나가셨어요. 그 뒤로 아버지가 일어나셔서 어머니를 따라 나가셨죠. 저는 당황스러워서 여자친구 어머님께 죄송하다고 사과를 드린 뒤 부모님을 따라 나갔습니다. 그리고 집으로 돌아가는 내내 한마디도 하지 않았어요. 도대체 왜 그러시는지 정말 모르겠더군요. 집으로 돌아가자마자 저는 부모님에게 말했습니다. 대체 왜 그러냐고 말이죠. 그런데 어머니와 아버지는 소파에 앉으셔서 생각만 잔뜩 하시더라고요. 한 삼십 분 정도 고민을 하시더니 저에게 나지막히 말을 내뱉으셨습니다. 이 결혼 절대 못한다. 부모님 두 분 다 반대를 하셨죠. 상견례 전까지만 해도 설레서 밤잠도 못 주무시던 어머니가 갑자기 이렇게 백팔십 도 변하니까 너무 당황스러웠습니다. 제가 이유라도 알려달라고 답답해서 미치겠다고 해도 대답을 피하셨어요. 제가 아무리 어르고 달래며 왜 그런지 알려달라고 해도 그저 결혼을 하면 안 된다고만 하셨습니다. 그리고 두 분 다 방으로 들어가셨죠. 여자친구에게도 연락을 해서 여자친구 어머니는 어떤지 물어봤더니 똑같은 대답을 하셨대요. 여자친구의 어머니도 결혼을 반대만 하시고 왜 그러는지 이유도 안 알려준다고 합니다. 여자친구와 저는 둘 다 미치고 환장할 노릇이었죠. 도대체 뭐 때문에 양가 부모님들이 갑자기 진지해져서 저희의 결혼을 극구 반대하는지 말입니다. 저와 여자친구는 그래도 포기하지 않았어요. 솔직히 살면서 이런 운명의 상대는 절대 찾지 못할 거라고 생각했습니다. 여자친구와 저는 결혼을 꼭 해야 했고 부모님들의 마음을 돌려야 했죠. 같이 홍삼이나 소고기 그리고 과일 등등을 사서 양가 부모님 댁에 방문한 뒤 다시 한번 생각해달라고 했습니다. 그런데 그럴수록 더 저희에게 차갑게 구시면서 이래도 마음 절대 돌릴 수 없다고 하더라고요. 저와 여자친구는 절대 결혼할 수 없는 운명이라고 했습니다.
솔직히 저희 둘이는 서로는 무조건 운명의 상대라고 생각하고 있었어요. 너무 잘 맞고 연애하기 전부터 하늘이 맺어준 인연인 것처럼 만날 기회가 많았으니까요. 그런데 어른들 말로는 저희는 절대 결혼할 수 없는 운명이라고 했습니다. 서로 너무 다른 생각을 하고 있으니 미치고 환장할 노릇이었죠. 아무리 이것저것 사다 바치고 간절히 부탁을 드려도 어른들 마음은 돌리지 못했습니다. 그러다가 그냥 몰래 혼인신고를 해버릴까 라는 의견도 나왔어요. 저와 여자친구는 결혼이 너무 간절했거든요. 그런데 우연히 저와 여자친구의 이런 계획을 어머니가 듣고 저희 집안이 난리가 났습니다. 제가 방 안에서 조용히 여자친구와 통화를 하면서 혼인신고 이야기를 하고 있었는데 밖에 계시던 어머니가 듣고 말았어요. 방 안으로 갑자기 들어오셔서 제 휴대폰을 던지시며 저에게 소리를 쳤죠. 어릴 때 이후로 한 번도 본 적 없던 어머니의 흥분하신 모습이었습니다. 저는 너무 당황스러웠고 어머니의 그런 모습을 보고 놀랐죠. 그런데 어머니가 제 휴대폰을 뺏고 던진 뒤 휴대폰을 보니 아주 산산조각이 나 있었습니다. 그리고 저에게 아주 충격적인 말을 하셨어요. 그 여자가 어떤 년인지 알고나 그런 짓을 생각하는 거야? 저는 영문도 모른 채 당황해서 어머니의 말에 대답을 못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어머니는 정말 엄청난 말을 제게 하셨어요. 그년이랑 네 아빠랑 옛날에 불륜 저질렀던 사이라고. 이 말을 내뱉으시고는 주저앉아 엉엉 우셨습니다. 저는 갑자기 이게 무슨 상황인가 싶어서 말이 나오지 않았고 머릿속으로도 이해하기도 힘들었죠. 허공을 바라보며 다시 생각했습니다. 어머니 말에 의하면 여자친구 어머니와 저희 아버지가 과거에 불륜을 저지르던 사이라는 거잖아요. 저는 순간 말문이 턱 막혔고 숨이 잘 쉬어지지 않았습니다. 아버지가 과거에 만났던 여자의 자식이 제 여자친구라뇨. 제 예비 장모님과 아버지가 만났던 사이라뇨. 정말 납득이 되지 않았고 착한 애처가인 아버지께서 그런 과거가 있는 줄 상상도 못했습니다. 그리고 그때 제 과거가 문득 기억이 났어요. 어렸을 때 틈만 나면 어머니가 이혼을 하자고 했고 아버지가 항상 말리셨습니다. 그리고 물건을 던지면서 지칠 때까지 싸우셨죠. 알고 보니 그때 부모님이 그렇게 치고받고 싸우신 이유가 바로 아버지의 불륜 때문이었습니다.
아버지는 여자친구 어머님과 어렸을 적에 만나 어머니 몰래 불륜을 저지르다가 걸린 것이었죠. 그래서 이혼을 하자고 한 것을 아버지가 말린 거였습니다. 제가 너무 어렸을 때라 일부러 이유를 알리지 않았던 겁니다. 그제서야 머릿속에서 퍼즐이 맞추어지더라고요. 어떻게 세상이 이렇게 좁나요? 어머니는 상견례 자리에서 몇 년 만에 남편의 과거 불륜녀를 보았던 겁니다. 밥을 먹다가 도저히 음식이 넘어가지 않아서 자리를 박차고 일어났대요. 저는 망연자실하며 믿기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제가 여자친구와 결혼할 수 없는 운명이라고 못 박으셨던 건가요? 저는 생각에 잠겼고 어머니를 봐서라도 여자친구와 결혼할 수 없었습니다. 자기 남편의 과거 불륜녀와 사돈이 될 순 없잖아요. 어머니가 과거에 우울증을 치료하고 했던 것이 다 그 여자 때문이었다는 것을 알고 저는 이제 결혼을 포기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어머니가 겨우 아픔을 이겨내고 아버지를 용서한 뒤 둘이서 잘 살고 있는데 제가 찬물을 끼얹을 수 없잖아요. 그래서 여자친구한테도 이별을 고했습니다. 며칠 전까지만 해도 같이 결혼하자, 혼인신고하자 하면서 으쌰으쌰했던 남자친구가 갑자기 태도가 변하니 여자친구도 당황하더라고요. 그리고 이유를 말해달라고 하는데 차마 여자친구가 상처받을까봐 이유를 말해주지 못했습니다. 그리고 직접 어머니에게 이야기를 들으라 했죠. 그렇게 저와 여자친구와의 관계는 끝이 났습니다. 저는 헤어지고 집으로 돌아와 방에 혼자 앉아있는 저희 어머니에게로 가서 헤어졌다고 말씀드렸어요. 그런데 갑자기 어머니가 의미심장한 말씀을 하셨습니다. 아휴, 그때만 생각하면 내가 아직도 숨이 턱턱 막힌다. 제대로 된 여자였으면 몰라. 그냥 동네 술집에서 일하는 여자였다고. 그런 하찮은 년한테 홀려가지고는 그 여자가 얼마나 독한 년인 줄은 아냐? 나한테 네 아빠 애 임신했다고 당당히 연락 와서 이혼 요구했던 여자야. 대놓고 내 자리를 탐내고 있었다고. 내 예상이지만 아마 그때 임신하고 있던 애가 네가 결혼할 사람이 아닌가 싶다. 정확한 건 나도 잘 모르지만 그래도 끝난 게 어디니? 저는 어머니의 말을 듣고 놀라서 미치는 줄 알았어요. 어머니의 말에 의하면 제가 여자친구와 배다른 남매일 수도 있다는 거잖아요. 정말 충격적이어서 말이 나오지 않았습니다. 알고 보니 아버지가 여자친구 어머니네 술집에서 술을 먹다가 둘이 눈이 맞았고 여러 번 만나다가 걸린 거래요. 그래서 둘 사이가 아이가 생겼다고 했는데 그게 정말 제 여자친구인지는 아직도 모른다고 합니다.
어머니도 그게 너무 찝찝해서 결혼을 하면 안 된다고 생각했고요. 혹시라도 정말 일 퍼센트의 가능성으로 배다른 남매일 수도 있으니까요. 일부러 다른 남자의 애를 임신해놓고 겁주려고 어머니한테 그런 거짓말을 했을 수도 있다고 했습니다. 저는 너무 겁이 났고 당장 사실을 알아내야 했어요. 제가 여자친구 어머니께 연락을 드리니 받지 않았고 제가 찾아가니 문도 안 열어주시더라고요. 저는 어쩔 수 없이 제 스스로 알아내야 했습니다. 헤어진 여자친구에게 연락을 해서 머리카락과 칫솔을 달라고 했어요. 당황해했지만 그래도 제가 이렇게 진지하니 주긴 하더군요. 그리고 집에 있던 아버지의 머리카락과 칫솔로 유전자 검사를 했습니다. 기다리는 내내 궁금해서 미칠 지경이었어요. 그렇게 며칠이 흐르고 연락이 와서 저는 결과를 받으러 달려갔습니다. 그런데 정말 다행히도 불일치였어요. 아버지와 여자친구는 부녀 관계가 아니었습니다. 과거에 그냥 어머니에게 겁을 주기 위해 여자친구 어머니가 거짓말을 한 거였죠. 저는 한시름 놓았고 그리고 여자친구에게 모든 사실을 다 말했어요. 여자친구도 대충 눈치를 채고 있었던 것 같더라고요. 저희 둘 다 만날 수 없는 관계라는 것을 알았고 이별을 결심하기로 했습니다. 다시 만나게 되더라도 아는 척도 하지 말자고 약속했죠. 서로 행복을 빌었고 그렇게 끝이 났습니다. 다시는 그 집 사람들과 볼 일이 없었어요. 저는 지금 생각해봐도 그때의 일이 잘 믿기지 않아요. 하마터면 저에게 여동생이 생길 뻔했잖아요. 어머니가 과거에 얼마나 힘들었을지 가늠도 안 됩니다. 여러분은 저 같은 일 겪지 않으셨으면 해요. 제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해요.